내가 살아온 날들이 모두 기적이었습니다. 오늘은 인생 챌린지 마지막 글입니다. 구십 대는 더는 무언가를 시작할 필요도 무언가를 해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살아있는 매일이 감사하고 숨쉬는 순간조차 선물처럼 느껴지는 나이. 누군가는 묻습니다. 이제는 어떤 삶을 꿈꾸시나요? 그러면 나는 미소 지으며 말할 수 있습니다. 난 이미 충분히 잘 살아왔단다. 이제는 하루하루를 천천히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야. 젊은 날엔 몰랐던 것들, 그리운 사람들, 사소했던 기억들이 이제는 가장 따뜻한 보물이 되어 가슴속에 고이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더는 미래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과거를 후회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내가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구십 대는 이 세상을 오래도록 사랑한 사람이 남겨주는 마지막 인사와 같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